소금아, 내려가. 아이고, 잘한다. 소금이 손. 아이고, 잘했다. 소금아, 많이 피곤해? 어때? 많이 피곤해? 네, 해야지. 오잉. 오잉. <laughs> 소금아, 거기서 잘 거야? 그렇게 잔다고? 너 집이 몇 갠데 여기서 자. 소금이 집이 몇 개야? 거기 잘 거야? 졸려? 졸리면 나와서 자. 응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어쩌라고, 어쩌라고. 야, 너 주먹 있어? 야, 넌 냥냥 펀치야? 너 주먹 안 칼죠? 도라에몽 주먹이잖아, 이거. <laughs> 야, 너 깨물지 마. 소금아, 내려가. 소금아, 내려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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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아, 내려가. 내려가. 아이고, 좋아.
엄마가 자리만 비우면은 자꾸 여기 앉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게 맞는 거냐고요. 네? 대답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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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저기요. 선생님. 선생님. <laughs> 승질나? <laughs> 승질나? 엄마는 엉덩이 반쪽만 앉아야 되잖아. 그치? 아, 미안해, 미안해. 너 눈곱 있어. 우리 애기 얌전히 있네. 아, 엄마 무네. 조금 배그머덕하지?
왜?
엄마 물어서. <laughs> 차 구경시켜주는 거야?
응.
호금아, 아빠랑 차 구경 재밌다? 재밌다?
재밌지?
너가 여기서 자면 난 어디서 자니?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만지지 마. 아, 졸려.